안녕하세요. 채움국어학원 김기랑 원장입니다. 어, 지금부터 잠실여고 일 학년 이 학기 내신 대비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먼저 담당 강사인 제 소개를 드리고요. 이어서 학교 기출 어떻게 출제가 됐는지 경향을 한번 분석해 본 뒤에 어, 제 수업의 특장점과 수업 자료, 그리고 클리닉 진행 방향과 학생 관리 방향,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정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제 소개인데요. 어, 사실 여기는 제가 제 자랑을 조금 해야 하는 <laughs> 부분이기 때문에 양해를 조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채움국어학원 대표 원장이고 삼 년 동안 잠실여고 일 학년 내신 대비를 진행을 해왔습니다. 어, 제가 이십이 년도에 처음 일 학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지금 그 친구들이 삼 학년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일, 이, 삼 학년 전 학년을 다 이제 맡았다 보니까 만약에 잠실여고 가셔서 지나가는 학생을 아무나 잡으시고 너 혹시 기랑쌤 아니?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두 명 중에 한 명은 어, 저 이름을 들어봤다 라고 얘기를 할 것이고, 세 명 중에 한 명은 어, 저 그 선생님 수업 들어봤다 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 자부를 합니다. 혹은 듣고 있다고 말하는 친구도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삼 년 동안 굉장히 많은 친구들을 만나왔고 학교에 대해서 많은 친구들과 얘기를 하다 보니 어, 나름대로 학교의 어떤 시스템과 분위기 그리고 학교의 방향에 대해서도 조금 잘 이해를 하고 있다고 자부를 합니다. 특히 일 학년 내신 같은 경우는 제가 주력으로 계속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어, 이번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는 일 등급 열세 명 중에서 총 아홉 명, 그리고 전교 일 등부터 전교 육 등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등 최상위권 전원이 저희 학원에서 나오는 좀 기록을 세웠고, 어, 제가 일, 이, 삼 학년 다 진행을 했었는데 이, 삼 학년도 마찬가지로 일 등급을 배출을 하면서 어, 이번에도 좀 많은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내신 대비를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 제가 뭐 엄청 잘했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고, 어, 그만큼 많은 친구들이 저를 조금 믿고 선택을 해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어, 학생들에게 제가 좀 선택받았지 않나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서 어, 가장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저 이번에 수업했을 때 마지막 직전 보강 때 졸지 않는 저희 학생들이 예쁘고 뿌듯해서 제가 사진을 좀 찍어둔 거고요. 어, 제가 수강 후기를 하나 가져왔는데 보시면 일단 수업 자료나 강의력은 말할 것도 없고 <laughs> 선생님의 열정이 정말 감동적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학생들의 수강평입니다. 아, 열정적이다라는 말을 제가 좀 많이 추구를 하고 저도 그런 강사가 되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가 사투리를 조금 쓰고 그리고 말이 조금 빠르고 어, 말이 빠른 거에 비해서 딕션이 좀 정확한 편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항상 쏙쏙 꽂히는 말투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수업 동안에 굉장히 많은 얘기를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하는 모습이 친구들이 조금 졸음도 쫓고 그리고 또 제가 열심히 하는 모습에서 어, 좀 집중력을 발휘하게 된다고 많이들 얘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뭐 문제 제작이나 필기노트, 뭐 총정리 이런 것들 제가 열심히 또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서 이 친구가 마지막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다는 이 말이 제가 좀 감동적이어서 이 문구를 같이 넣어보게 됐고요. 뭐 제가 이렇게 이거 신뢰도를 뭐 강조하기 위해서 실어왔다기보다는 어 제가 이제 친구들과 이렇게 좀 친밀하게 지내고 있는 사이고, 사실 이 친구가 한 학기 동안 제 내신을 이제 들었던 친구인데 어 한 팔 주에서 한 십오 주 되는 이 기간 동안 꽤 많은 유대감을 쌓았던 학생이라서 제가 학생들과 또 조금 친근한 강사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수강 후기를 하나 추가를 해보았습니다. 이제 바로 본론인데요. 어, 많이들 궁금해하실 학교 기출 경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첫 번째로 이제 설명을 할 부분은 단연 문법입니다. 제가 학교 시험을 얘기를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인데 잠실여고 문법이 좀 악명이 높다면 <laughs> 악명이 높고 또 위명이 높다면 굉장히 또 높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문제가 정말 고퀄리티고 시험 문제가 굉장히 어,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 특징으로 문제의 볼륨이 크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요거는 일반적인 타 학교 기출 문제입니다. 시험 범위는 같은 파트고요. 보시면 좀 흐릿하긴 한데 단어가 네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귿이나 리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시로 많이 쓰는 단어라서 우리 친구들이 보자마자 딱 알아차릴 수 있는 이런 아주 심플한 예시입니다. 그래서 네 개 단어를 가지고 총 다섯 개의 선지를 구성한 문제인데 어, 학교 시험 같은 경우는 일단 단어도 조금 생소합니다. 여기 보시면 꿀안치어, 목마르다, 깍짝깍짝하다 뭐 이런 식의 단어들이 친구들에게 굉장히 어려운 단어기도 한데 이런 단어들이 총 여덟 개가 등장을 해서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내용들이 굉장히 복잡하고 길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친구들은 사실 이 문제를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라 일단 첫 번째는 시간적인 압박이 있습니다. 문제 하나에서 따져야 하는 내용들이 다른 학교 시험 문제에 비해서 두세 배 가까이 되다 보니까 사실상 얘네는 이제 한 문제를 푸는 거가 다른 학교 시험 문제로 치면 한 세 문제 정도 분량에 해당을 해서 머리도 굉장히 많이 써야 되고 시간도 굉장히 많이 소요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잠실여고 시험 문제가 항상 문법이 일곱 문제에서 여덟 문제 정도가 꾸준히 출제가 되고 있고 작년에 많았던 경우는 뭐 열두 문제까지 출제가 됐었는데 그렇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부족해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마음이 급해져서 문법은 다 풀었다 치더라도 뒷부분 문학에 들어가서 좀 제대로 사고를 못하고 아는 것도 좀 이렇게 흘려보내게 되는 이런 식의 오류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문제 하나당 따져봐야 할 것이 너무 많고 문제 하나가 굉장히 복잡하게 구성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안다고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문제가 갖고 있는 이 복잡함과 집중력이 조금 있어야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풀이 과정의 복잡성에 관한 이야기인데, 이 문제는 작년 기출 문제고 지금 보시면은 기호가 소문자 A, B, C가 있고 대문자 A, B, C가 있고 아래에는 심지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기호를 활용해서 각각의 기호가 있는 자리에 다른 기호를 끼워 넣는 그런 식의 문제입니다. 보시면 제시어는 총 여섯 개가 있는데 이 여섯 개 단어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섯 개 단어를 친구들한테 던져주고 얘들아 음운 변동 분석해봐라 라고 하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난이도인데도 얘를 시험 문제 과정으로 만드는 이 부분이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요구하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음에도 문제를 풀 때 조금 멍하게 되는, 그리고 특히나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작년에 오답률이 가장 높은 문항이었는데 이 문제가 가장 마지막 순번에 있어서 풀 수 있는데도 좀 집중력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힘이 떨어져서 제대로 못 풀었던 경우가 좀 더러 있었던 그런 문항입니다. 그래서 문법 같은 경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쉽지 않습니다. 친구들에게 굉장히 어려운 파트이고 시간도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풀어서 오답이 없다 하더라도 문법에서 쏟은 에너지의 손실이 분명히 다른 파트에 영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 시험에서 가장 주의를 하는 부분, 그리고 가장 중점적으로 잡고 들어가는 부분이 바로 이 문법 파트입니다. 어, 특히나 지금 이 학기에 남은 문법 파트가 총 세 개인데 남아있는 한글 맞춤법과 중세국어 그리고 문법 요소인데 이 두 파트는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학교 시험에서 대대로 어렵게 다뤄졌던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 이 학기를 앞두고는 문법에서 특히 조금 더 긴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말이 조금 길어지는데 이번에 기말고사를 보고 나서 어, 선생님 저는 생각보다 문법이 쉬웠는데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가 있을 것도 같습니다. 근데 이번 문법은 굉장히 쉬웠습니다. 왜냐면 작년도 재작년도 항상 일 학기 중간고사에 등장하는 문법 문제는 평이했고 어, 이번에는 일 학기 중간고사 문법이 들어가지 않고 기말부터 들어갔기 때문에 학생들의 수준을 조금 점검을 하기 위해서 다소 평이하게 출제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이 학기부터는 본래의 학교 스타일이 조금 등장을 하지 않을까, 난이도가 대폭 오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문학입니다. 문학 같은 경우는 사실 외부 작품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지금 작년부터 올해까지 오는 과정에서는 사실 외부 작품의 활용이 거의 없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이십이 년 같은 경우는 외부 작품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했었고 제가 그해 잠실여고 처음 진행을 했었는데 제가 자, 어, 외부 작품 적중을 굉장히 많이 했어서 입소문이 조금 빠르게 날 수 있었던 케이스였습니다. 근데 그 다음 해 이십삼 년부터는 학교 선생님께서 외부 작품에 해당하는 작품을 미리 프린트로 주셨기 때문에 어, 더 이상 외부 작품이 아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은 미리 배운 작품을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가서 문제를 푸는 거라서 어, 외부 작품이라고 함은 내가 그 시험장에서 처음 보는 작품을 의미를 하는데 지금은 거의 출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이 외부 작품이라고 착각을 하게끔 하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문항인데 어, 이번 시험에서 또 많은 친구들이 틀렸던 문학의 고난도 문항입니다. 얘는 선생님께서 만드신 지문입니다. 위에 보면 시나리오로 고쳐 쓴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상 얘가 뭐 외부 작품이라기보다는 얘는 우리가 배웠던 작품을 활용하는 방식을 다르게 만들어준 것이지 이 지문 자체를 처음 보는 내용으로 해석을 해야 하는 문항은 아닙니다. 그래서 외부 작품의 활용에 대해서는 오히려 다른 학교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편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그래서 클리닉을 할 때도 친구들한테 요즘 외부 작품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보자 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학교 선생님들께서 시험 기간이 되면 외부 작품을 내겠다 안 내겠다를 확실히 알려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한 이 주 전쯤 되면 대략 윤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외부 작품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학교는 아니고 이번 시험도 출제 직전까지는 한번 기다려봐야 알 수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체 잠실여고 문학은 어떻게 출제가 되냐? 알고 있는 내용으로 선지를 새롭게 이해해야 하는 방식입니다. 이건 제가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문법을 정리하자면 풀이 과정이 복잡하고 따져보아야 할 것이 많고 볼륨이 크기 때문에 실수를 유발하는 문제입니다. 저는 이걸 그냥 알아도 못 푸는 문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사실 제가 친구들한테 장난처럼 얘기를 하는 게 선생님도 그날 집중력이 안 좋으면 나도 들어가서 한 문제 틀릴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개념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순간의 집중력을 요구하고 순간 조금 잘못 봐서 실수를 하게 되면 바로 오답으로 이어지는 문항이기 때문에 절대로 안다고 풀 수 있지 않습니다. 훈련이 되어 있어야 하고 숙련이 되어 있어야 하고 내가 그 문법 문제를 그때그때 개념을 꺼내 쓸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익숙한 상태여야 문제없이 고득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뒤를 보시면 기호 사용이 많아서 눈과 손이 모두 바쁜 문제고, 어, 그래서 잠실여고 시험의 가장 큰 특징은 문법 파트에서만큼은 시중의 문제로 대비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많이 푸는 뭐 문제집들에서 이런 문제들을 내가 풀었기 때문에 학교 시험에 이런 문제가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언제든 업그레이드되고 한층 수준을 뛰어넘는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이 문법 파트만큼은 제가 직접 만든 문제 그리고 제가 제작한 문제로 풀었을 때 가장 효과가 높다고 자부를 합니다. 어, 저는 학교에서 출제됐던 기출 문제들을 변형을 해서 문제를 만들고 있고, 혹은 모의고사 문제 하나를 따온 다음에 거기다 문제를 붙여가면서 볼륨을 키워서 만들고 있습니다. 매 시험마다 제가 직접 만들어서 푸는 문제가 한 오륙십 개 정도에 해당을 하고, 실제로 마지막이 되면 친구들도 이제 학교 시험과 차이를 알기 때문에 선생님 이런 고난도 문제 더 없냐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때마다 선생님이 지금 짜낼 수 있는 게 이게 한계다, 더 만들어 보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문제를 조금 조금 그때 더 만들다 보니까 이게 몇 년치가 쌓여서 지금은 이제 한 수십 개가 됐는데, 사실 어, 같은 유형의 문제를 시중에 있는 문제집에 거 풀어봤자 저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단순 반복 자체가 익숙해지는 건 당연히 학교 시험에 도움이 되겠지만 학교 시험과 유사한 문제를 풀어보는 것은 어, 시중 문제로는 조금 힘들다. 요것만큼은 단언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학은 어, 제가 이제 내용을 어떻게 좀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사실 문학만큼은 어, 올해 들어서 경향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제 선생님께서 또 새로 오시면서 출제 스타일이 이전보다는 조금 더 집요하고 조금 더 치밀하고 조금 더 꼼꼼하게 따져봐야 하는 문제로 바뀌고 있는데 그럼에도 큰 틀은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이거 외워서 시험장에 들어가면 똑같은 말이 없습니다. 선생님께서 설명하신 말을 학생이 능동적으로 이해를 해서 걔가 다르게 어떻게 표현이 됐는지 자신의 것으로 이해한 다음에야 풀어낼 수 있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해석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도 응용이 가능하구나까지 한 발짝 나아간 모습이 필요하고, 견해의 차이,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해석했기 때문에 이게 옳다가 아닌 오답의 근거만큼은 명확한 시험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가 배운 것이 시험 문제에 어떻게 녹아있다라는 어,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공부법이 조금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출을 총 분석해서 또 한 번 짧게 말씀을 드리자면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 굉장히 어려운 시험이고, 제가 다른 학교 내신을 진행하면서 여러 학교의 시험지를 보지만 상대적으로 비교를 했을 때도 쉽지 않은 것만큼은 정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험입니다. 이제 그러면 제 수업의 특장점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추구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수업을 잘해야 한다입니다. 근데 저는 이 수업을 잘한다의 정의를 내리자면 학생의 부담을 줄여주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얘기를 듣고 있는 저희 재원생들은 알 텐데 제가 내신 대비를 하다 보면 얘들아 지금 외워보자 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맡겨서 보내서 이제 숙제 줄 테니까 너네가 공부해와 의 식의 공부는 사실 학원의 역할이 조금 더 어, 더해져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최대한 외워갈 수 있게끔 수업 시간 내에 커버를 할 수 있게끔 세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은 내용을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실제로 조금 이제 어, 암기력이나 집중력이 좋은 친구들은 선생님 수업 한번 듣고 나면 칠십, 팔십 퍼센트는 머리에 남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저의 가장 좀 중점이고 어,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저는 이제 요 수업을 잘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 가지 지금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 수업은 총 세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내신 정규로 진행하는 본 수업입니다. 이제 주말 수업을 오면 제가 이때 너무 많은 내용을 하면 친구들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기본 개념을 설명을 하면서 이제 기본적인 내용 학습 위주로 조금 암기하는 식의 여러 번의 반복 학습을 진행을 하고, 이 본 수업이 끝나고 나면 클리닉에 왔을 때는 배운 것들을 응용시켜서 심화 개념을 하고, 이때 문법 조금 고난도 문제라던가 외부 지문들을 주로 다뤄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오게 되면 지난주에 했던 내용의 복습 테스트를 진행을 하는데, 이 복습 테스트를 저는 뭐 다른 이제 선생님들마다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복습 테스트 풀고 해석하는 데까지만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선지를 풀 때 실제로 아이들이 어, 선생님이 문제를 풀어주고 있구나가 아니라 이 복습 테스트를 하나의 수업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해설 영상을 보내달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정도로 문제풀이 자체를 공부처럼 학습을 시키고 있고, 여기서 개념을 응용하고 실전을 점검하면서 너네가 이런 식의 실수를 여기서 많이 한다, 또는 이런 식의 오답이 등장했을 때 너네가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해라, 또는 이렇게 두 개의 답의 후보가 남았을 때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해라 라고 실전에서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얘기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의 복습을 거쳐서 한 바퀴를 돌고 나면 한 주가 끝났을 때 수업에 열심히 참여한 친구들은 거의 대부분 시중의 문제들은 잘 풀어냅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복습을 통해서 일단은 학원에 왔을 때 최대한 수업을 마무리할 수 있고 최대한 암기를 마무리할 수 있고, 과제 같은 경우는 오히려 확인용이 되게끔 좀 그렇게 과-, 어, 과정을 만드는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이게 잘 안 되는 친구도 있습니다. 세네 번 반복을 하고 조금 더 학습을 해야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제가 과제 같은 경우를 단계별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본기를 확립하는 것에 의의를 두고 있고, 어, 제가 조금만 말을 더 하자면 문법 같은 경우는 절대 이 세 단계 안에서 백 퍼센트를 하지 않습니다. 문법은 긴 시간을 두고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조금씩 붙여가면서 복습을 계속 진행하기 때문에 여러 번의 반복이 단순 문학이나 비문학 파트보다 훨씬 많이 진행이 되고, 나중에 갔을 때는 친구들이 처음에 이해를 못했던 부분들이 한 이, 삼 주 만에 좀 비약적인 성장을 볼 수 있게끔 반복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제 수업 자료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진도책과 문제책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문제책 같은 경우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스텝 원 기본 문제, 뭐 스텝 투 심화 문제 이런 식으로 난이도를 조금 나눠서 기본 학습, 심화 학습을 명확하게 문제에서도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 수업의 본체라고도 할 수 있는 필기 노트인데, 학교 선생님 필기와 학교 선생님 프린트와 뭐 친구들이 자주 질문하는 이런 내용들은 물론이고, 이제 또 저희 재원생들은 알겠지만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가끔 학생들을 시켜서 누구야 이거 선생님한테 가서 이거 어떤 건지 한번 여쭤보고 올래? 라고 어, 물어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제가 이거 질문 한번 했었는데 안 그래도 이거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하고 선생님 수업 이외로 저에게 알려주는 수업에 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전부 정리해서 담고 있고, 이 필기노트가 이제 친구들한테 뭐 주의해야 할 점, 외우는 방법 이런 것들까지 넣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공부를 할 때 이 필기노트를 한 두 번 정도만 정독을 해도 제 수업을 어, 한 번 정도 제대로 들은 그런 효과가 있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클리닉지와 복습 테스트인데 이 두 자료 다 제가 계속 문제를 선별해서 만들고 있고, 특히 문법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문제들이 클리닉지와 복습 테스트에 계속 들어가고 있어서 친구들이 복습 테스트를 보고 나면 학교 시험과 굉장히 연계도가 높다라고 얘기를 할 만큼 제가 조금 주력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직전 보강 모의고사인데 어, 학교 시험지와 똑같이 만들어서 유사한 형태로 진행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가려놓은 것은 이제 제가 만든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은 별 의미 없지만 예, 그냥 한번 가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만든 문제들로 배치를 해서 실제 학교 시험과 거의 흡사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항상 저의 목표는 모의고사는 학교 시험보다 어렵게입니다. 실제로 더 어려운 걸 해봤을 때 친구들이 실전에 가서 할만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어, 조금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하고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도 이 직보 모의고사가 도움이 정말 많이 됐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는 합니다. 어, 이렇게가 이제 제가 나가는 자료이고, 제가 이 직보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시험지인데 제가 이렇게 문제를 한번 만들었었고, 학교 시험에서 이렇게 횟수를 세서 뭐 점수로 더하는 서술형이 조금 여러 번 나왔어서 만들었던 문제인데 객관식에서 거의 유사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 두 문제의 출제 원리가 같기 때문에 작년에도 이 문제 풀고 나서 이거 선생님 직보에 있었던 문제랑 거의 똑같았다, 어, 생각을 같은 방향으로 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조금 들었던 문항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클리닉과 학생 관리인데, 클리닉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무조건 문제풀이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잠실여고는 문제풀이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학교이기 때문에 개념을 한번 반복을 빠르게 한 십오 분 정도 한 후에 문제를 풀게 하고, 그리고 그 문제 자체에 대해서 어떻게 풀어나갈지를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법 같은 경우에도 문법의 개념을 다시 한번 짧게 설명을 하고, 실제로 이런 상황이 닥쳤을 땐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판단해라 라고 실전적인 해결법을 제시하는데 조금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 작품이나 클리닉의 문제풀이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질의응답 같은 경우는 제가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희 학생들의 만족도가 가장 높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테스트와 이 클리닉 결과, 그리고 어, 학생들의 복습 테스트 결과에 대해서 문자로 학부모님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질의응답 부분인데, 어, 사실 저랑 한 일 년 정도 공부를 하게 되면 학생들이 이런 모습을 좀 보이게 됩니다. 문제를 풀고 나서 문제를 쫘라락 찍은 다음에 이제 질문을 이렇게 만들어 옵니다. 이건 사실 제가 훈련을 시킨 거기도 한데, 저는 시험 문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가 모르는 게 생기면 무조건 질문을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제가 나중에 학생들한테 설명을 하다 보면 정말 잘 알고 있는데 의외의 것들을 모르고 있는 경우가 꽤 많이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학원에서 어쨌든 친구들한테 계속 공부를 하려고 독려를 시켜야 되는데 아이들이 모르는 걸 그때그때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학원을 굉장히 편하게 여기고 학원을 공부에 도움이 되는 수단으로 쓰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모르는 게 생기면 그게 뭐든지 간에 무조건 질문을 하라고 얘기를 하고, 실제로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번에 뭐 서른 개, 사십 개씩 또 질문을 하는데 이걸 매주마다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에 대해서 매주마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답변한 시간이 오전 여덟 시이고 뭐 이 친구가 질문한 시간이 여기 지금 시간이 나와 있지 않은데 새벽 한두 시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새벽 한두 시에 선생님에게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거리껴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냐면은 사실 대부분의 친구들이 새벽 시간대에 주로 공부를 하고 새벽 시간에 궁금한 걸 다음날 아침에 돼서 계속 질문을 하는 친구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게 생겼을 때 이거를 해결하고 싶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공부에 대한 의지이기 때문에 무조건 선생님에게 그때그때 질문을 하라고 얘기를 하고, 답변은 제가 최대한 반나절이 넘지 않도록 신경을 쓰고 있는데 뭐 클리닉을 하거나 수업을 하거나 할 때는 뭐 하루 정도 걸리기도 합니다. 한 열두 시간 내외로. 그래서 저는 질문에 대해서만큼은 조교 선생님을 이제 어, 부탁하지 않고 제가 전부 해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질의응답에 익숙해지면 어, 되게 많은 친구들을 조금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 학년 친구들이나 삼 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 익숙해졌기 때문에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게 오히려 본인이 모르는 부분을 계속 찾아가는 부분에서도 능동적인 학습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담당하는 인원이 뭐 이백 명 가까이 될 때도 계속 이런 식의 질의응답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 혹시 인원이 너무 많아서 선생님이 질문을 안 받아주면 어떡하지? 아이가 질문을 제대로 못하면 어떡하지? 어, 이런 걱정을 정말 조금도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요거는 자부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수업이 끝나고 나서도 남아서 한 삼, 사십 분 정도는 항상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일정인데요. 제가 지금 토요일 저녁반 계속 수업을 했었는데 이번은 일단 토일 오전 열 시 반을 확정을 한 상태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어, 육십 명씩 마감을 해서 일단은 백이십 명 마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현재 재원생이 있고 일 학기 수강했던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조금 조심스럽게 빠른 마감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반을 일단은 확정을 했고, 클리닉 같은 경우는 일 학기와 동일한 시간이고 저는 온라인 밤 클리닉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줌으로 진행하는 심야 클리닉은 다시 한번 학생들에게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얘기였고, 제가 마지막으로 조금 이제 말씀을 덧붙이자면, 드리는 말씀을, 어, 덧붙이자면, 어, 이번 이 학기 내신 대비는 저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느 때보다 조금 각오가 사실 남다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잠실여고 일 학년은 제가 삼 년간 주력해온 학교이기도 하고 저희 학원에서도 주력 학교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누구보다 애정을 쏟고 오래도록 어, 살펴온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정말 잘해내고 싶다는 욕심이 있어서 단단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문법 파트 그리고 남은 문학 파트, 사실 지금까지 계속 일 학기 진행이 됐던 파트인데 이 학기로 밀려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파트들 어, 우리 학생이라면 만약에 뭐 동아리 언니나 선배가 있다면 언니 저희 이번에 종탑알에서 나오고 한글 맞춤법 나오는데 어, 어느 선생님 수업 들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제 수업 한 번이라도 들은 친구들은 아, 그 파트는 무조건 기랑쌤한테 가라 라고 얘기할 거라 자부합니다. 어, 이번 시험 열심히 준비를 할 것이고 열심히 노력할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를 믿고 우수한 학생을 맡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늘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학생들보다 더 노력하는 강사가 되겠습니다. 긴 시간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